안녕하십니까, 장감독입니다. 오늘 해볼 얘기는요, 제가 그 유튜브 채널 중에서 비아토르님 유튜브 채널을 요즘 많이 봐요. 그분도 유튜브 오래 하셨는데 인기가 별로 없다가 최근 들어서 미국에 가신 다음에 좀 어떻게 보면 중년만이 느낄 수 있는 그 가슴에 와닿는 인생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제가 요즘 많은 부분에 동질감을 느껴서 되게 나오는 영상 족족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좀 인생을 다채롭게 살고 그리고 실제로 뭔가를 해보려고 굉장히 노력했던 사람들, 뭐 성공하든 실패하든 간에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분이 최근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공감 가는 게 하나 있는데요. 우리는 왜 어린 여자를 만나야 되는가에 대한 아주, 아주 공감되는 <laughs> 내용이었습니다. 여기 지금 결혼 이미 하셨거나 연상을 만나시는 분들 또는 지금 연애하는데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시는 분들은 이런 영상을 만약에 이게 우연이라도 보셨다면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는데, 왜 우리는 어린 여자를 만나야 되는가? 미국도 요즘은 그 아저씨랑 20살짜리, 21살짜리 완전 우리 흔히 말하는 영계라고 불리는 아주 어린 여자들, 그런 여자들과의 연애가 사회에 너무 많이 노출되고 있고, 그리고 옛날에는 그걸 되게 좀 터부시했죠. 터부시하고 좀 뭐랄까 굉장히 나쁘게 봤죠. 특히 여자 쪽에서 뭐 말도 할 거 없고, 남자 쪽에서도 약간 뭐 자랑이라고, 돈 있는 애들이 그러는 거 아니야. 돈 있는 사람들이 어린애들 돈으로 유혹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. 뭐 그렇게 흔히 딱 규정을 질 수 있는 그런 만남인데, 전 세계 어디나 다 똑같죠. 베트남도 되게 심했고요. 제가 베트남에 한 2년 살았는데, 베트남은 여자 두 명이 마치 그 자랑처럼 남자들의 훈장처럼 그런 남자들 너무 많이 만났습니다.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다 물론 그때 당시에는 사장 이상급 아니면 공관에서 뭐 공무원 어느 정도 수준 있는 공무원들을 만났었기 때문에 더 그런 것도 이유가 있지만, 남자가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여자 두 명, 세 명은 당연한 거 아니야? 를 외치는 베트남 사람들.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. 사업가라는 사람들 보면 애인 없던 사업가 만나는 게 오히려 더 어려울 정도고, 다 본처 있고, 그리고 여자를 한두 명 다 따로 만나는 아주, 그리고 더 심한 건 여자도 그렇다. 여자도 사회생활 많이 하는 여자는 애인을 두더라. 자, 그래서 그때 그 옛날 우리나라 한국 드라마 중에서 애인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 드라마가 대박이 났던 게 너무 공감대를 줬기 때문에, 여자 입장에서요. 여자 입장에서. 진짜 애인들이 있거든요, 다. 자기네들끼리 사진 공유합니다. 서로 자랑하고 나 누구누구 만난다고 하면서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인스타그램이나 이 남자 만나 이거 합니다. 결혼한 여자들도. 충격적이죠. 당신이 바람을 핀다면 당신 와이프도 바람을 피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. 우리는 여자는 안 필 것 같지만 여자들도 성욕이 굉장히 높고요. 여자들도 바람 많이 핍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주제는 어차피 그건 아니고, 왜 미국에서 갑자기 그 비아토르님 그 유튜브에 그 유튜브에서 미국의 주류 매체에서도 어린 여자가 나이 많은 남자, 적당히 많은 게 아니라 아주 많은 남자, 누가 봐도 흰머리 나는 남자를 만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많이 나오는 모양이더라고요. 그거를 다 이렇게 인터뷰 딴 거를 다 보여주시더라고요. 봤는데 거기서 가장 공감 가는 게 뭐냐면, 나이 많은 여자를 안 만나는 이유는 나이 많은 여자는 무엇을 해도 감동을 받지 않는다. 왜? 자신이 되게 비싼 존재라고 스스로 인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, 그리고 남자가 무엇인가를 돈이 있든 돈이 없든 뭔가를 해줬을 때 그거에 대해서 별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. 그거에서 난 굉장히 공감했어요. 그럼 어린 여자는 어떠냐? 내가 무엇인가를 여행을 보내주고 같이 여행을 가고 새로운 곳을, 그리고 아니면 새로운 맛집을 가서 맛있는 걸 사줘도 그런 거에 공감을 한다는 거예요. 처음 경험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 반응이 바로바로 나오고 그 반응을 느끼면서 보람을 느끼더라. <laughs> 핵심 키워드는 보람입니다. 보람. 남자가 어린 여자한테는 뭔가를 해줬을 때 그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고 그 기뻐하는 모습 때문에 보람이 있는데, 나이 많은 여자들은 무엇을 해도 감동도 안 받고 뭐 시큰둥하는 게 많고, 왜냐하면 그전 해봤거든. 다른 남자랑. 자기가 어렸을 때 이미 다른 그 나이 많은 남자들이 다 해줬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피드백이 즉각 즉각 안 오니까 해주는 보람이 없죠. 난 그 말에 너무너무 공감을 느꼈습니다. 돈이 있는 남자도요, 다 계산하고요. 여자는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을 거예요, 분명히. 계산하지 않는 남자, 여자를 만날 때. 그런 남자가 있겠습니까? 재벌도 다 계산합니다. 그 사이즈가 다른 거지. 자기 머릿속에 돈 계산을 하는데 돈 계산의 그 사이즈가 넘사벽이라서 우리가 계산 안 한다고 느낄 뿐이지, 여자 만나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즐기려고 만난 남자가 계산 없이 여자를 만난다? 난 그런 남자는 없다고 봐요. 사이즈만 다르다. 그 계산의 사이즈만. 다 계산을 하는데 그중에 이제 제일 그 좀 빈티나는 게 그런 거잖아요. 차는 외제차인데 여자 하룻밤 재우려고 어떻게든 하는데 이제 밥값이 아까우니까 모텔비랑 이것저것 요즘 비싸니까 차 외제차 유지하기도 바쁘니까요. 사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카포라고 하죠. 그래서 여자 라면을 먹이고 저 고수부지 같은 데 가가지고 라면을 먹이고 그리고 모텔로 가는, 심지어는 모텔비도 아끼려고 웬만하면 차에서 해결하려고 하는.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런 친구들 후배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줬죠, 옛날에. 야, 그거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여자도 어떻게 보면 그 남자를 만나서 뭔가를 기대하는 게 있을 텐데 최소한 밥은 제대로 먹여야 되지 않겠니? <laughs> 밥은 제대로 먹여라. 밥을 라면을 먹이고 그렇게 해서 그 시간을 그렇게 보내면 너야 그게 남는 장사다 하겠지만 그 여자한테 어떤 너에 대한 기억이 너무 나쁘게 남지 않겠니? 이왕이면은 그 여자한테도 멋진 오빠랑 만났던 그 하룻밤이라고 기억되면 좋지 않겠어? 제가 이제 그렇게 훈계를 한 적이 있는데 어린 친구들한테.
그런 것도 아깝다는 거죠. 어차피 하룻밤 자기 욕정만 채우면 된다. 물론 여자 중에 그런 여자가 있을까요? 난 그건 모르겠는데, 여자는 남자를 만날 때 기본적으로 좀 괜찮은 남자를 만나려고 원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하룻밤을 이 남자한테 줬다고 쳐도, 하루에 쾌락을 줬다고 쳐도 여자가 갖고 싶은 마음은 뭐냐면 굉장히 수준이 높은 오빠한테 줬다고 생각하고 싶은 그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. 그렇게 또 접근을 했을 거고, 그 남자는. 외제차 타서 뭐 벤츠, 뭐 흔히 말하는 그 기준이 있죠. 그 카푸어의 기준이. 보통 이제 어느 정도 레벨 이상 되는 사람들은 이제 알아서 그 뭐 뽀대 있게 하는데, 옛날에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그 유명 연예인 중에서 그 연예인 안 만나봤다는 여자가 없을 정도인 연예인이 있는데, 남자. 편의점에서 뭘 사줘도 뭐 진짜 뭐 한 50병? 캔? 난 네가 뭘 좋아하는지 몰랐어. 다 사왔어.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약간 이벤트인 거죠. 돈 얼마 안 들이고도 다른 남자랑 다르게 보이는 그런 이벤트들을 줌으로써 여자가 그 머릿속에 그게 남는 거야. 아, 그 오빠 텔레비전에 나왔던 그 유명했던 그 오빠 나 만났었는데, 자기가 애인이었다고 주장을 해요. 사실 애인이 아니지, 하룻밤이었는데도 그 남자 입장에서 그냥 하룻밤이죠. 근데 이 여자의 그 기억은 그 남자랑 자기는 사귄 거야. 그 연예인 오빠랑. 그리고 그 하나의 그 이벤트, 캔을 50개 줬던 거. 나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가져왔어. 그거 멋있잖아요. 예? 그 여자에게는 어쩌나 그런 기억을 남겨주잖아요. 하룻밤이라도. 근데 찌질하게 그냥 어떻게든 싸게 먹으려고, 예? 그냥 라면 사주고 차에서 뭐 해결하고, 누군 또 그러더라고. 또 자기는 꼭 카니발이 좋다고. 왜 그랬더니 뭐 뒷물을 꼭 시켜야 된다나. 뭐 하여튼 뭐 별의별 얘기 제가 다 아는데, 어쨌거나 저는 그 좀 좋은 기억을 남기자. 그리고 굉장히 공감한다. 어린 여자를 만나는 이유에 대해서. 그게 그 나이가 많아서 성적인 그 느낌이 나쁘다 좋다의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. 나이가 많은 여자도 나이가 많은 여자의 매력이 있습니다. 저는 그걸 이미 알고요. 심지어는 그 에로 세계에서도 아줌마란 이름이 붙으면 엄청나게 잘 팔려요. 옛날 그 제가 SKT 그 모바일, 그 누드 모바일 그런 사업도 옛날에 했었기 때문에 <laughs> 그 제목만 아줌마만 붙으면 난리가 납니다. 엄청나게 대박이 나요. 아줌마 이름을 함부로 못 가져갑니다. 너무 대박이 잘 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전 국민이 아줌마를 좋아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줌마가 그 성적으로 나쁘다는 의미는 아닌데, 나이 많은 여자가 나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. 그런데 그 아줌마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나이가 좀 있고 자꾸 남자한테 재는 여자들, 나이가 좀 있는 여자들, 경험이 많은 여자들은요, 남자가 뭘 해줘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되게 아무렇지도 않은 양 일부러 더해. 그러면 좀 그렇죠. 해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쥐어짜서 해주는 걸 수도 있는데, 자기가 어떻게든 이 여자한테 호감을 얻으려고 쥐어짜는 남자가 있어요. 예. 그것 때문에 정말 힘든 남자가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여자가 별로 반응을 안 보인다. 예, 그러면 돈이 아깝죠. 예, 돈이 아까운 겁니다. 그래서 매우 동의한다.
어린 여자를 만나셔라. 그러면 그 여자는 다 하나하나 반응을 해줄 것이고 하나하나 보람과 그리고 인생의 내 기억들에 새록새록 맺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하여튼 뭐 주저리주저리 오늘도 좀 더러운 얘기였지만 저는 이런 얘기 되게 재밌어 해요. 이런 얘기 속에 인생이 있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장 감독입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